사 번. 이 요 표현은 of central importance라고 해서 이거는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사실은 이게 형용사 형태예요. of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입니다. 매우 중요하다. 그 이 handedness는 잘 쓰는 손 이런 거예요. 왼손잡이냐 오른손잡이냐. 잘 쓰는 손이 발달하는 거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대단히 중요하다. 요거는 이제 형용사고요. 요게 be고 요게 주어예요. 자리가 바뀌어 있는 도치입니다. 어느 손을 잘 쓰느냐 이거를 이해하려면 뭐가 중요하냐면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변이 중요하대요. 어떤 질문이냐면요. 의주동. 요거 요렇게 해서 요게 의문사고요. 요게 가주어고 whether절이 진주어예요. 어, whether라는 거는 인지 아닌지죠. whether절은 그래서 아이가 왼손잡이가 될지 아니면 오른손잡이가 될지가 언제 결정되는가? 이렇게 해서 의주동입니다. 요게 요게 동사 파트인데요. it은 가주어입니다. 한 번 더. 잘 쓰는 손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대단히 중요하다. 다음과 같은 질문에 대한 답변이 어떤 질문이냐면 도대체 언제 결정되는 거야? 아이가 왼손잡이일지 오른손잡이일지가. 괜찮죠? 의주동입니다. 뒤에가 whether절이 진주어예요. 인지 아닌지는, 인지 아닌지가 이렇게 됩니다. 자, 오랫동안 생각되어 왔다. 우리 요 문장, 네, 여기 어려운 문장이니까 여러분 해석해 보시고요. 오랫동안 생각되어 왔다. 우리가 왼손잡이인지 오른손잡이인지 이 잘 쓰는 손은 reliably 확실히 결정된다라고 믿어져 온 거야. 언제? 초등학교 때. 네, 여기 왼손잡이, 오른손잡이는 초등학교 때 결정되지. 여기 이제 옛날 생각입니다. 문법 나왔네요. 관계부사 when. 그런데 그때에 아이들이 뭘 배워요? 글쓰기를 배우는 초등학교 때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결정된다라고 오랫동안 생각되어 온 거야. 그럴 것 같지? 글씨를 쓰니까 되게 오른손으로 글씨를 쓰잖아. However, 그러나 이러한 추정은, 가정은 incorrect, 정확하지 않다.
문장 넣기 정확하지 않은이에요. 틀렸다. 여기는 연결사도 있고요. 문장 넣기도 있습니다. 우리는 초등학교 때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결정되는 게 아니야. 사실 과학 연구가 보여줍니다. 왼손잡이는 확립되는 거야. establish. 왼손잡이가 언제 확립돼? 많은 아이에게서 초등학교 이전에. 이게 이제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이야. 야, 왼손잡이 오른손잡이는 초등학교 훨씬 전에, long before, 초등학교 훨씬 전에 이 왼손잡이가 확립되는 거야. 흥미롭게도 심지어 대부분에서 어때? 태어나기 전이야. 요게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입니다. 초등학교 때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지? 아니야. 초등학교 훨씬 전, 심지어는 before birth, 태어나기 전이야. 이러한 연구에서 손과 팔의 움직임입니다. 엄마의 자궁 속에 있는 unborn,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의 손과 팔의 움직임은 기록되는 거예요. Ultrasound 초음파 이미지를 통해서요. 이 기술을 이용해서 보여졌다. 이 가주어 진주어죠. 뭐가 보여줬냐면요. Right arm 이렇게 돼. 애기들을 보니까 오른손의 움직임에 대한 뭐가 있다? 명확한 선호가 있더라. 애들은 오른손을 움직이는 걸 더 좋아해요. 이게 존재하더라. Fertilization은 수정이에요. 수정하고 나서 십 주만큼 빨리, 수정된 후 십 주 정도, 십 주면은 뭐 한 세 달 정도 되는 거네요. 그죠? 뱃속에서 세 달 정도 있을 때 오른손에 대한 선호가 존재한다는 거야. 요 as early as는요, 요거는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수정된 후 십 주만큼 빨리, as as는 뭐뭐만큼이라는 뜻이니까요. 이 연구에서 초음파 이미지예요. 여기 보면 칠십이 명의 태어나지 않은 아이입니다. 수정 후 십 주 된 이 아이의 이미지들이, 이미지들이 평가됐고요. evaluated, 평가되었고 그 중에 팔십오 퍼센트가 보여주더라.
오른손의 움직임을 더 많이, 뭐보다? 왼손보다. 그래서 태어나기 전에 이미 팔십오 퍼센트는 오른손잡이로 정해지는 거야. 이 숫자는 이미 아주 가까운 수치입니다. 대략 팔십구 점 사 퍼센트의 오른손잡이에요. 누구에게 있어서? 어른에게 있어서. 그러면 지금 보니까 태아의 숫자 팔십오와 어른의 숫자 팔십구가 거의 유사하니까 왼손잡이, 오른손잡이는 언제 만들어진다? 태어나기 전에 만들어진다. 이렇게 유추할 수가 있다는 글입니다. 뭐 주제는 뭐 너무 간단하죠? 잘 쓰는 손은 태어나기 전에 결정된다. 도표 그래프도 한번 보겠습니다. 항상 또 한 문제씩 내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자, 위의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미국의 dairy product, 유제품 수입을 보여줘요. 이 선택된 나라에서 지금 유제품을 미국이 멕시코, 인도네시아, 필리핀, China 여기에서 어, 수입을 했다는 얘기네요. 자, 네 개의 나라 중에서 멕시코가 그러니까 미국의 유제품을 수입한 나라가 되겠네요. 멕시코가 이런 거 하나씩 보는 거야. The highest, 가장 높은 수입이에요. 미국 제품을 이천십팔에서 이십까지 최상급이죠. 가장 높아. 딱 봐도 멕시코가 일 등이네요. 그죠? 네, 맞고요. 하지만 미국의 유제품 수입은 멕시코에서, 자, decrease 뭐예요? 감소하다죠. 네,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봅니다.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년 어땠어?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년 멕, 멕시코 십구, 이십에서 이렇게 감소했네요. 그죠? 십구, 이십이니까요. 반면 reverse, 반대, 반대가 사실이었다. 다른 나라, 다른 세 개의 나라에서 같은 기간 십구에서 이십, 십구에서 이십 다른 나라는 어때? 다, 다 증가했네. 그래서 여기서는 반대라는 것은 결국에 증가했다는 얘기야. 멕시코만 감소, 나머지는 증가. 이렇게 두 개 연도.
인도네시아에서는 미국의 유제품 수입이요. 이천이십 년이 얼마였어? 두 배 이상이었다. 이천십팔 년에 비해서요. 자, 확인해 봐야지. 인도네시아 이천이십 년이 이천십팔 년에 두 배야? 두 배야? 비교해 봐야지. 이런 거 뭐 다 산수 문제여서 이천십팔 년이 백육십사니까요. 백육십사 곱하기 이니까 팔, 육, 이십이, 어, 삼, 아, 삼이팔이네요. 삼백이십팔이야. 그런데 이천이십 년은 얼마가 돼? 삼백사십팔이니까 어때요? 두 배보다 더 많다가 맞죠? 이천이십 년은 삼백사십팔, 이천십팔은 백육십사니까 어, 두 배보다도 많은 겁니다. 또 자, 미국 유제품에 대한 수입입니다. 필리핀이요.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에 증가를 했대요. 이게 더 크더라. 뭐보다? 인도네시아의 같은 기간, 그러니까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에 어, 필리핀하고 인도네시아를 비교하면 되죠. 표가 좀 불편하네요. 지금 이천십팔 이십구 필리핀은 요거를 말하는 거예요. 요게 더 크대. 뭐야? 인도네시아의 요거보다. 그럼 또 산수를 해야지. 이칠이 빼기 이사육 그러면 얼마가 나와? 십육이 나오네요. 요게 더 크대. 뭐보다? 이삼팔 일육사 빼면 얼마가 나와? 칠십사가 나오네. 그치? 일육사. 그러면 칠십사니까요. 당연히 얘가 더 크니까 틀린 거죠. 이해되지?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십육이고 여기는 칠십사니까 더 크다라고 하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또 중국은 유일한 나라입니다. 수입이 떨어진 언제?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로 확인해 볼까요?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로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로 어떻게 됐어? 떨어졌네? 유일하게 떨어졌네. 다 증가, 증가, 증가니까요. 이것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내용일치는 아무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냥 빼겠습니다. 자, 이십구. 자, there are a number of는 여러 개의 방법이 있다라고 합니다. 원근법을 이용할, perspective가 원근법이에요. 자, obtain 깊이의 착시, 깊이의 착시를 얻기 위해 사, 음, 원근법을 사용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대요. 깊이감이라는 거는 입체감을 말하는 거야. 입체감. 우리가 그림, 평면의 그림을 그리는데 입체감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잖아. 그 입체감을 느끼려면 뭘 사용하냐면 첫 번째, 색깔과 두 번째, graduated. 이거는 이제 점진적으로 변하는, 우리가 graduation이라고 하죠. 점진적으로 변하는 흑백의 값. 그래서 가까운 건 뭐 진하게, 먼 건 연하게 해갖고 입체감을 느끼게 하는 게 우리 해설지에 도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도형 그림을 미술 시간에 해봤죠? 뭐 진하고 흐리게 해갖고 입체감을 느끼게 하는 게 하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정확하게 그리는 거예요. 원근법을 나타내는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라데이션을 쓰라는 게 하나가 있고 물체를 그리는 거야. 뭐 하는 걸 통해서? 여기가 끝에 나오네요. Perspective, 원근법이라는 geometric, 기하학적 기하학적 체계의 규칙을 적용하는 것에 의해서 물체를 그리는 거야. 그라데이션이나 색깔을 쓰거나 원근법의 기하학을 이용해서 물체를 그리는 거야. 자, 이제 원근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가 보면 illusion of depth니까 입체감을 느끼려면 그라데이션과 원근법이 있는데 원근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 너는 많은 관찰을 해야 한다. 원근법을 하려면요. 여러분이 flat이야, flat. 우리는 그림은 평평한, 그죠? 평면에다 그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삼 차원을 이 차원으로 옮기는 게 그리는 작업이잖아. 여러분이 그리는 물체의 형태는, 평면에 여러분이 그리는 물체의 형태는 사실 이, 이거는 has가 아니라 have가 됐네요. 복 주어가 복수니까요. 어법 문제입니다. 뭘 갖는다? 깊이와 차원을 갖는다. 깊이라는 거는 입체감을 말하는 거예요. Dimension, 차원이고요. 자, 여러분이 그것들을 보고 그리고 그것들을 그 모양과 형태를 어디에, 그림 그리는 표면에 place 배치할 때. 그러니까 입체감이 느껴져 어, 실제로 우리가 보는 물건들, 형태들을 어떤 그림 표면에 여러분이 놓을 때 어떻게 해라? 표현하려고 애써라. 그 뭐를? 입체감을 어떻게 표현하라는 거야? 물체를 make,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원이죠. 네, 문법이에요. make 목적어 동원. 어떻게 보이라는 거야? 사실적으로 보이고 또 삼 차원으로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뭐를 이용해라? 깊이감을 이용해라. 지금 이 사람은 원근법을 회화에서 어떻게 적용시키냐 그 얘기예요. 표면에다가 그림을 그릴 때 원근법을 이용해라. 깊이감을 이용해라. 깊이감을 표현하려고 노력해라. 물체가 사실적이고 삼 차원적으로 보이게 만들기 위해. 여기다 하나 문장 알아두시고요. 자, 물체는 다르게 보입니다. 어떨 때? 다양한 관점에서 보아질 때. 요거 수동입니다. 우리가 when pp 뭐뭐 될 때 수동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다양한 관점에서 목격될 때 물체는 다르게 보여. 이것 때문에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죠. establish 뭐를 어, 어떤 관점을 일단은 관점을 확립해, 관점을 확립해요. 네. 관점을 설정한 다음에, 관점을 설정하고 나서 stick with 두 번째, 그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보는 시점을 일정하게 유지해야지. 됐지? 여기저기서 보이게 되면, 보게 되면 당연히 물체가 다 다르게 보일 거 아니야. 그래서 관점을 설립한 다음에 그 관점을 뭐 하는 것? 고수하는 것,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가주어 진주어고요. 그래서 입체감, 원근법을 표현하는 방법 두 가지. 깊이감을 표현할 것, 관점을 설립한 다음에 그 관점을 계속 유지할 것. 여기 when ing 나왔네요. 물체를 관찰할 때, 여기는 when ing 능동이죠. 요거는 뭐뭐 할 때입니다. 그러면 피피하고 ing가 어, 피피는 수동, ing는 능동 이렇게 구별이 되죠. 다 기본 어법이니까 알아두십시오. 물체를 관찰할 때 여러분은 깊이감을 볼 거고 또 삼 차원을 보게 될 거예요. 실제 물체에서, 물체는 입체감이 다 느껴지잖아, 현실에서. 여러분이 이 물체를 어디에 평면, 평면으로 그릴 때 뭐처럼? 여러분의 눈에 그것이 보이는 것처럼. 이게 세 번째예요. 그것이 눈에 보이는 보이는 대로 어, 평면에다가 평면에다가 우리 눈에는 입체감이 느껴질 거 아니야. 눈에 보이는 대로 평면에 여러분이 물체를 그릴 때 여러분은 어떻게 그리고 있는 거다? 어, in perspective, 원근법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다. 네, 그냥 문법 문제이기 때문에 논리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법만 확인하시고요. 선생님이 지금 어, 이 노란색으로 표시한 거 이거를 꼭 다 알아두십시오. 사역동사 목적어 동원이고요. When pp, when ing 이 정도. 자, 이 글의 주제는 원근법을 회화 속에 표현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정리해봐. 원근법을 표현하는 방법. 첫 번째 뭘? 깊이감을 표현하라. 이 깊이감이라는 건 입체감을 말한다라는 거예요. 관점을 만든 다음에 유지하라. 그리고 세 번째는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그대로, 눈에 보이는 것대로 그려라. 이렇게. 삼십 번. 자, 낮은 유가, 오일 가격이에요. 낮은 유가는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낮은 에너지 비용을 의미하거든요. 어, 대부분의 산업의 생산에 있어서요. Not least, 요거는 뭐 어휘입니다. 특히, 특히 어떤 산업이겠어요? 자동차 산업과 이거 logistics는 물류산업. 물류산업이 뭐냐면 수송업이에요. 기름값이 싸지면 자동차 많이 팔릴 거고 수송하는데 돈이 적게 드니까 이익이 많이 남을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좋은 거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음, 낮은, 기, 낮은 기름값은 산업에겐 좋은 거야.
회사는 직접적으로 이익을 보는 겁니다. Decrease. 뭐 계속 그 얘기니까 논리만 따라갈게요. 감소. 자, 비용의 감소예요. 생산과 서비스 제공의 비용의 감소로부터 이득을 본다. 기름값이 싸지면 생산비가 줄어든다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것은 효과를 갖습니다. 어떤 효과냐면 aggregate supply라는 게 총 공급인데요. 총 공급을 촉진시키는 효과를 갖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브이원이고요. 두 번째, 이것은 어, 뭘 제공을 하냐면 성장을 위한 자극을 제공합니다. 그냥 어렵, 어려운 게 아니야. 기름값이 싸지니까 어, 생산을 더 많이 할 수 있잖아. 뭐 원가가 줄어드니까, 그치? 재료비가 싸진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더 많이 생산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conversely는 연결사 있고요. 반대로 연결사. 자, rise. 갑작스러운 기름 가격 인상은 뭐로 인해? 이런 거 어리 외워둬야 돼요. 오일 생산의 shrink. 감소 때문에. Due to는 뭐뭐 때문에 라는 단어입니다. Due to 감소 때문에. 다 외워둬야 돼요. 기름 생산의 감소 때문에 생기는 오일 가격의 인상은 뭐가 아니다? 좋은 소식이 아니다. 비록 이것이 big boost, boost라는 거는 뭐, 어, 뭐 자극, 여긴 도움으로 돼 있네요. 큰 도움이 되겠지만 에너지 섹터에는, 이거는 석유 산업을 말하는 겁니다. 기름값이 올라가니까 석유 기업에게는 좋겠지? 그렇지만 갑작스러운 기름 가격의 인상은 어떻다? 절대로 좋은 소식이 아니다. 이게 이제 기름값의 인상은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름값의 뭐야? 하락은 좋은 소식이고 기름값의 뭐야? 인상은 좋은 소식이 아니다. 논리가 이래요. 낮은 기름은 좋아. 하지만 높, 하지만 높은 기름은 안 좋아. 이게 글의 주제입니다. 우리가 어, oil price fluctuation이야. Fluctuation이라는 거는 변동입니다.
단어 외워둬야 돼요. 유가 변동의 역사를 훑어보면, 그러니까 disprove가 아니라 prove예요. 입증한다. 답이 이제 삼 번이고요. 뭘 입증하냐면 요거 요 개념을 입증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오 번에 문장 넣기 코드가 있어요. 이거 아주 확률이 높습니다. 요 개념이에요. 요 개념이 뭐냐면 기름값이 올라가면 안 좋은 소식이다. 어. 고유가는 안 좋아. 요 개념을 유가 변동의 역사를 쭉 훑어봤더니 입증을 하는 거야. 왜냐하면 이것은 계속 주제여 왔어. 많은 경제 연구예요. 오 번 넣어야 됩니다. 지금 사 번은 고유가는 안 좋아. 이렇게 했고 오 번은 이 개념은 오랫동안 연구 주제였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십 퍼센트의 어, 오일 가격 인상에 이어서 뭐로 인한 due to 공급의 축소로 인한 contraction, 단어 외워두세요. 공급이 줄어서 오일 가격이 십 퍼센트 인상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 경제는 이제 미국 경제에 의해서 대표되는데 이 경제라는 거는 뭘 본다? GDP 생산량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감소되는 걸 목격하는 거야. 얼만큼? 거의 일 퍼센트 포인트만큼. 네. 여기는 우리 어법도 들어가 있죠. 지각동사 목적어 PP. 꼭 문장 암기하십시오. 여기가 뭔 얘기냐면 우리가 여기는 이 부분을 이렇게 끄집어낼게요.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원 ing 피피가 나오는데요. 동원은 능동이고 ing는 진행이고 피피는 수동입니다. 그 중에 요 수동이 나온 거예요. 지각동사 목적어 동원 ing pp 수동. 여기가 지각동사고 요게 목적어고 요게 피피가 나와 있어. 한 번 더. 자, 경제라는 것은 생산량이 감소되는 걸 목격한다. 거의 일 퍼센트만큼. 언제? 생산량 축소로 인해서 오일 가격이 증가하는 거에 이어서. 지각동사 목적어 PP 꼭 외워두십시오.
자, 십오 조 경제에게는 이것은 어, 한 여기가 천오백, 십억이니까요. 천오백억 달러의 손실 정도가 되는 겁니다. 잠재부 또는 경제 성장에 있어서 한 십오 조 경제, 십오 조 경제로 봤을 때 천오백억 달러 정도가 어, 손실이 된다라는 거야. 기름값이 십 퍼센트가 올라가면요. 여긴 인상일, 인상일 때 말하는 거죠. 여기는 기름값이 인상이 될 경우에는 손실이 난다. 자, 연결사 반대로 이것도 문장 넣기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반대로 never been a concern. concern이라는 건 뭐야? 걱정이죠. 걱정할 거 없어요. 기름값이 뭐하면 oil price decrease. 기름값이 뭐하면 감소하면 기름값의 감소에게 있어서는 never 걱정할 게 없어. 왜 기름값이 감소해? 공급량의 excess 과다로 인해, 공급량의 과다로 인해 어, 기름값이 하락하면, 감소 하락 하락하면 어, never 큰 걱정이 없더라. 요것도 칠 번, 팔 번이 이어지는 거예요. 칠 번에 보게 되면 어때요? 기름값이 인상이 되면 손실이 난다 이 얘기 되고요. 자, 팔 번의 반대가 되는 거죠. 반대로 기름값 하락으로 인해선 걱정할 게 없다. 이렇게 해서 서로 칠, 팔 번이 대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결사, 어, conversely 연결사도 있고 문장 넣기도 있고요. 네, 사 번, 오 번, 칠 번, 팔 번 둘 중에 하나가 꼭 나올 겁니다.